임영웅 DM 논란, 정치 평론가 분노, 탄핵 후 영웅 시대 연대와 기부 세례 문제에 대한 해명. 임영웅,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트로트 가수이자 국민적 스타가 된 인물로 2024년 한 해 동안의 일련의 사건들 중 하나인 DM 논란으로 정치적 프레임에 휘말리게 되었다. 그가 소셜미디어에 올린 단순한 반려견 사진 하나가 예기치 않게 논란을 일으키며 정치적 해석과 비난을 받게 된 것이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적인 SNS 게시물에서 시작됐지만 사회적으로는 급격하게 정치적 쟁점으로 비화되었고 대중과 언론의 과도한 기대와 요구 속에서 임영웅은 침묵을 선택했다. 그의 침묵이 정치적 논란을 피하려는 의도라기보다 가수로서의 본분을 지키기 위한 신중한 선택이었다는 점에서 이번 사건을 통해 임영웅과 그의 팬덤인 영웅시대가 보여준 결속력과 사회적 책임은 또 다른 의미를 가지게 되었다. 임영웅은 그의 음악과 진정성으로 대중에게 큰 사랑을 받아온 아티스트다. 그가 가진 특유의 소박하고 진지한 이미지 덕분에 임영웅은 특정 정치적 입장에 대한 공개적인 언급 없이도 전 세대의 팬들을 사로잡았다. 그러나 그는 국민적 가수로서 정치적 논란에 휘말리게 되었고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의 다양한 의견과 비판을 받게 되었다. 이번 논란의 시작은 임영웅이 자신의 SNS에 올린 반려견 사진 한 장이었다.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게시한 이 소소한 일상은 정치적 이슈와 결합되며 논란을 키워갔다. 정치적 관점에서 볼 때 임영웅은 정치적 중립을 지키려 했지만 그가 게시한 이미지와 말없이 지킨 침묵은 정치적 입장을 나타내지 않으려는 의도로 해석되었다. 이 논란의 중심에는 정치 평론가들이 있었다. 그들은 임영웅의 행동에 대해 강력한 비판을 제기했다. 임영웅의 팬들이 그를 지지하며 그에 대한 정치적 요구를 부정하고 그의 개인적인 삶을 존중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상황에서 정치적 입장을 강요하려는 사회적 압박이 더욱 강하게 나타났다. 논설위원들은 그가 정치적 입장을 표명하지 않은 것이 단순히 무관심이 아닌 한 사람의 아티스트로서의 선택이었다고 평가하며 정치적 논쟁에 휘말리지 말아야 한다는 입장을 보였다. 이를 두고 대중문화에 대한 과도한 정치적 요구와 언론의 왜곡된 해석이 더욱 부각되었다. 임영웅의 팬들은 이러한 논란 속에서 그의 정치적 중립을 지키려는 의지와 가수로서의 본분을 지지하기 위한 행보를 이어갔다. 그들은 자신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임영웅의 이미지와 가치를 실천하는 행동으로 나섰다. 영웅시대라는 팬클럽의 이름을 내걸고 전국 각지에서 기부와 봉사활동을 펼치며 논란에 휘말린 가수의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 힘썼다. 충남 서산에서는 300만 원 상당의 쌀을 기부했고 전북에서는 척수장애인협회에 400만 원을 후원하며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을 증명했다.
이는 단순한 팬덤 활동을 넘어 사회적 연대와 나눔의 실천이라는 측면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졌다. 사회학자들은 영웅시대의 기부와 봉사활동이 단순한 팬 활동이 아니며 그들이 지지하는 아티스트의 가치를 실천하고자 하는 강력한 의지를 나타낸다고 분석했다. 이는 임영웅의 음악적 영향력이 그를 지지하는 팬들에게만 국한되지 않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방식으로 발전해 나가고 있다는 점에서 중요한 변화라고 볼 수 있다. 이은영 교수는 이러한 팬들의 행동을 사회적 연대의 모델로 제시하며 논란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돌파하는 모범적 사례로 평가했다. 또한 논란 속에서도 임영웅의 팬들이 정치적 해석이나 불필요한 논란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행동으로 가수의 가치를 지켜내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주목받았다. 임영웅의 팬덤인 영웅시대는 이번 사건을 통해 그들의 신뢰와 결속력을 한층 더 강화하였다. 이들은 단순히 가수의 팬들에 그치지 않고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자 하는 의지를 표명하는 공동체로서 성장하고 있었다. 그들의 기부와 봉사활동은 정치적 논란이나 사회적 갈등 속에서 서로를 지지하고 가수가 추구하는 가치와 철학을 실천하기 위한 적극적인 참여로 나타났다. 이러한 팬들의 행동은 임영웅에게 더 큰 신뢰를 주었고 그는 그가 가진 음악적 역량을 바탕으로 팬들과 함께 새로운 길을 걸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한편 정치 논설위원들은 이번 논란이 임영웅에게 지나치게 큰 정치적 책임을 부여하려는 사회적 분위기에서 비롯되었다고 지적했다. 김재훈 논설위원은 정치적 불안정한 상황에서 대중문화 스타들에게 과도한 사회적 책임을 전가하려는 움직임이 사회적 퇴행이라며 비판했다. 이들은 임영웅이 단순히 자신의 팬들과 일상을 공유했을 뿐인데 이를 정치적 의도로 해석하는 것은 억측이며 그를 궁지에 몰아넣으려는 의도적 프레임에 가깝다고 지적했다. 김 논설위원은 임영웅이 정치적 입장을 표명하지 않은 것에 대해 비판하는 것은 그를 정치적 아이콘으로 만들어 버리려는 지나친 요구라고 비판하며 대중과 언론이 임영웅에게 더 이상 정치적 입장을 강요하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했다. 임영웅은 이러한 논란 속에서도 일관된 신중함을 보이며 침묵을 지켰다. 그의 침묵은 단순한 회피가 아닌 가수로서의 본분을 지키기 위한 신중한 결정이었다. 그가 음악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고자 했던 것처럼 이번 논란 역시 음악적 진정성으로 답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었다. 임영웅은 그의 연말 리사이트 공연을 통해 논란을 잠재우고 팬들과의 신뢰를 재확인하려 했다. 공연 관계자들은 이 공연이 임영웅의 음악적 진정성을 통해 정치적 논란을 뛰어넘는 메시지를 전달할 것이라고 예상했다.
임영웅의 DM 논란은 그저 우연한 해프닝이 아니었다. 이는 대중문화가 정치적, 사회적 상황에 따라 얼마나 쉽게 왜곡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이었다. 정치적 갈등이 첨예하게 대립하는 시점에서 대중문화 스타들에게는 때로는 단 한 번의 SNS 게시물도 정치적 해석을 부여받고 그들이 의도하지 않은 정치적 논란에 휘말리게 되는 경우가 많다. 이러한 상황에서 임영웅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정치적 논란에 휘둘리지 않으려는 모습을 보여주며 오히려 자신의 정체성을 더 확립하는 기회를 만들었다. 임영웅의 DM 논란은 대중문화가 정치적 상황에 얼마나 쉽게 영향을 받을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였다. 그러나 이 논란은 결국 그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그는 정치적 소용돌이에 휘말리지 않고 가수로서의 길을 지키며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있다. 그가 침묵 속에서도 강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사건은 그가 예술가로서 더 큰 울림을 만들어낼 기회가 되었다. 임영웅의 음악적 진정성과 영웅시대의 결속력은 이번 논란을 기회로 바꾸었으며 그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큰 힘이 될 것이다. 이번 연말 리사이트 공연은 그가 팬들과 함께 만들어낼 새로운 장을 예고하며 그의 음악은 정치적 프레임을 넘어서 진정한 위로와 희망을 전달할 것이다. 임영웅은 결코 정치적 아이콘이 아니라 음악을 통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